리그 오브 레전드의 징크스는 이천십삼 년도에 출시가 된 백십육 번째 챔피언인데요. 반면에 와일드리프트의 징크스는 게임 오픈 때 출시가 된 초창기 챔피언입니다. 징크스의 상황으로 보면 PC 버전의 징크스는 승률이 오십 퍼센트에 승률이 오 점 칠삼 퍼센트로 현재 사 tier로 위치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와일드리프트에서도 암살자 챔피언들이 많이 출시가 되면서 징크스가 활약하기 힘든 위치에 있습니다. PC 버전은 징크스에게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바로 크라켄입니다. 크라켄은 공격을 세 번 할 때마다 추가 피해를 주기 때문에 기본 공격을 자주 하는 징크스와 엄청 잘 어울리고, 모바일 쪽에서는 크라켄 아이템 대신에 몰락한 왕의 검이나 치명타 아이템들을 위주로 구입을 하는 특징이 있는데요. 또한 양쪽 게임에서는 공속 아이템과 로켓 런처로 시너지를 볼 수가 있지만 유령무희가 각 게임에서 옵션이 다르기 때문에 PC 버전의 징크스는 유령무희를 활용해서 미니건이랑도 시너지를 노릴 수 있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 치명적 속도라는 룬이 있는데요. 치명적 속도는 공격 속도를 올려주는 룬이기 때문에 징크스와 높은 시너지가 있지만 모바일에는 치명적 속도 룬이 없어서 정복자나 기민한 배놀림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징크스는 스킬로만 봤을 때에도 차이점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PC 버전 쪽이 사거리가 더 길고 특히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 차이가 더 많이 나는 점이 있습니다. 다만 와일드리프트의 징크스의 궁극기는 속도가 빨라지는 효과가 있어서 더 빠르게 적을 맞출 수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